네, 오늘 영상에서는 칩샷, 러닝 어프로치 하실 때 신경 쓰실 두 가지 포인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굉장히 자주 나오는 문제여서 한번 연습하실 때 꼭 체크하시면서 하면 좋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체중이 이렇게 왼쪽에 있지 않은 경우입니다. 이게 생각보다 많이 있어야 이렇게 공을 내려치면서 정확하게 컨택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샷이 아무래도 네, 했었던 게 많다 보니까 어프로치 했을 때 그 어드레스가 나오는 거죠. 약간 왼쪽 어깨가 올라가거나 이렇게 상체가 기울어진 상태, 그리고 백스윙 할 때도 체중이 오른쪽으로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항상 체중을 거울을 보시면서 한번 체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정말 많이 둔다고 생각하셔야 딱 봤을 때 거의 수직 위치에 이렇게 놓여 있거든요. 기울어져 있으면 타점이 뒤로 가니까 항상 뒷땅입니다. 세워주시고 그대로 셋업을 한 상태에서 백스윙 때도 유지하면서 그대로 쳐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서 보통 백스윙 때 오른쪽으로 이렇게 이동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백스윙 때도 왼쪽에 두고 쳐야 컨택이 정확하게 나오면서 우리가 원하는 위치에 떨어뜨릴 수가 있습니다. 이게 첫 번째고요. 다음 두 번째는 이제 어프로치가 보통 뭐 샌드나 뭐 A, 피칭 이런 걸로 치다 보니까 좀 뜨잖아요. 그러니까 본능적으로 팔로스루가 이렇게 들어 올리게 됩니다. 근데 이제 그린 주변에서 이렇게 하게 되면 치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내려치면서 항상 쳐야 되기 때문에 팔로스루를 우리는 항상 낮게 가려고 의식적으로 해야 됩니다. 그래도 올라가게 되니까요. 항상 백스윙은 조금 더 가파르게 올라가고 그 다음에 팔로스루는 낮게, 네, 백스윙은 높게, 그 다음에 팔로스루는 낮게, 네, 이렇게 항상 신경 쓰시는 거죠. 네, 정리해 보면은 체중이 왼쪽에 항상 거의 한 다리로 이렇게 서 있다라는 느낌처럼 해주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백스윙은 높게, 팔로스루는 낮게. 그럼 정확하게 컨택을 하면서 네, 일관성 있는 샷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야 그린 주변에서 정확하게 칩샷을 할 수 있으니까요. 네, 다음에 한번 연습장에 가셔서 이렇게 한번 적용해 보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좋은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